건 아닌데 인터넷이 문제인가봐. 네, 안녕하십니까. TV티스타 TV 학교를 기사들의 첫 번째 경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니 시청률 많이 늘었네요. 네, 항상 응원합니다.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그 대 테란전이에요. 테란 대 저그전. 이제 상대방이 좀 약간의 약간 의욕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좀 의욕을 좀 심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내가 오히려 배를 째는 거지. 배를 째면은 상대방들이 굉장히 의욕이 생긴단 말이야. 뭐야? spawning pool도 없어? 쭈발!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따라따따따따 빠빠빠우 빠바바바바우. 맨날 쭉쭉 찍어준다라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이러신데 그런 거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이제 딱 수업 시간에 딱 들어왔어. 반장 인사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뭔지 아시지? 그냥 하는 겁니다. 할 거 없으니까. <laughs> 하여튼 그래도 쭉쭉 찍어줘야지. 게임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찍고 있으면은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관전하는 거잖아. 그지? 게임을 하는 입장이면은 쭉쭉 찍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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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 3의 처리. 야, 이거는 진짜 과감한데, 상대방 정찰을, 제가 상대방한테 정찰을 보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상대방 뭐라 할지 몰라. 그냥 나 당하면 당하는 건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일단은 상대방이 정찰을 왔을 때 의욕이 생긴단 말이야. 와, 이 저그 새끼 미쳤네, 뭐 이런 생각하죠. 저그 새끼 미쳤네 이런 생각합니다. 분명히. 저그 미쳤네, 저그 지금 돌았네, 뭐 이런 생각 할 거예요. 생각하지. 지금 나 bunkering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 할 텐데 의욕 생기지? 약간 땡길 것 같은데 의욕이? 의욕 안 땡기세요? 아, 뭐, 조루예요? 슈발, 뭐야 이 새끼야. 의욕이 땡기잖아. 그지? 벙커 지으러 가야지. 그제? 좋아 좋아. 벙커 좋아. 벙커 좋아. 벙커 좋아. 벙커 좋아. 어? 벙커를 안 지어? 벙커를 안 지으세요?
벙커를 안 지으세요? 아니, 벙커를 안, 의욕이 안 생겨요? <laughs> 아니 무슨 의욕이 없어 이 사람. 아, 불안한데 이번 경기도 굉장히 불안합니다. 왠지 그냥 지지도 안 치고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일단 정찰 아직 안 해서 모르긴 하겠는데 <clears throat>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한 다음에 가볼게요. 저도 상대방 정찰 안 해서 상대방도 살짝 생각하는 것 같긴 하다. 생더블을 했나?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 멀티, 일단 멀티를 가져간 건 알겠는데 의욕이 안 생겨? 막 벙커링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없었나? 대각선이라 그런가? 일단 뭐 자네가 의욕이 없었어. 아니 그니까 왜 이걸 왜 쳐? 일단 뮤라를 찍어서 한번 들이댈 건데, 자, 상대방 어떻게 나올지가 궁금하네요. <clears throat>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느 때와 다르게 의욕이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과연 어떻게 상대방이 준비를 해서 공격을 올지. 노스프링플 3 처리기 때문에 분명 강하긴 하거든. 분명 부유하고 분명 멀티 타이밍도 상대방이 생각한 것보다 빠르고 저글링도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빌드 상태라 상대방 굉장히 의식을 하면서 게임을 할 텐데, 일단 벙커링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거. 아, 라미 초콜릿 감사. 오랜만이네. 아닌가? 어쨌든 일단은 지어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도 아끼고 뮤라를 쓰기 위한 그런 움직임 보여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이 아니었어? 미안하다. 자, 어쨌든 상대방이 뭘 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 여기서 딱 여기서 상대방이 뭘 하는지 중요하지만 나는 뮤탈리스크라는 거, 상대방이 터렛을 짓고 있다라는 거는 그거를 확인했다라는 거. 자, 일단은 뭐 그냥 스캔을 뿌리네요. 스캔 뿌리고 터렛을 안전하게 짓고 운영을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뮤탈, 아, 구뮤탈 찍으려 했는데 hatchery를 지어가지고 구뮤탈이 좀 빨리 안 나왔네. 어쨌든 어쨌든 이게 성공하면은 추가 가스 멀티도 안전하게 돌아가면서 운영을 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 상대방이 굉장히 압박적이지 않을까? 나와요? 이거는 네, 추가 멀티가 있으면은 추가 멀티도 때려줄 겸 뭐 움직이겠다 뭐 이런 생각이죠. 움직임을 잘 봐야 돼 지금. 그러니까 제가 에바만 안 치고 히드라 뽑고 여기는 <clears throat> 상대방 일단은 추가 가스 멀티를 잽 건들지도 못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기 위한 움직임이 이 뮤탈리스크지. 일단 방어각을 찍었기 때문에 상대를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게 압박해줘야 돼. 상대방 안 오나요? 언제 왔어? 잠깐만! 언제 왔어? 아이 씨발, 이걸 놓쳤네. 아, 잣됐네. 아, 깨졌다 씨. 와, 나 이거 노리고 있었는데 이걸 놓쳤네. 어? 오씨, 나 사람 들어간 줄 알았어, 본진으로. 심각하게 놓쳐버렸네요. 그리고 아까 여기 저글링 이상한 게 뛰어왔네. 자, 이거 심각한데 하이번 들어가지고 12시 멀티를 먹을게요. 그리고 overlord 찍히면은 지겠는데? 아, 잠깐만. 아이씨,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내가 의욕을 상실하겠다, 얘들아. 아, 진짜. 아, 씨발. 개짱나네. 되는 게 없어. 아씨. 업그레이드 차이도 나고 심한데? 아, 게임 심한데, 이거? 아씨. 게임 말렸네요. 아, 이거 너무 말렸는데? 아, 그 병력을, 아니, SCV가 오길래, 아, 당연히 안 왔겠지 생각을 했거든? 어떻게, 말도 안 되게 와쁘네. 아씨. 아, 진짜 예상을 못했어. 아씨. 이거? 어? Overlord 주고 다 잡으면 게이드.
이거다, 이거다. 지금이다. 어? 너 이거 막을 수 있니? 와, 컨트롤 봐, 씨. 하나 나와. 자, 그래도 burrow하고 비비면 되지 않을까? 못 비비나? 잠깐만. 수고이, 잠깐만. 아, SCV 잡았어, 씨. 자, 살짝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비빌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하이브까지만 이렇게 압박해주면은 괜찮거든요. 나쁘진 않아. 이게 이 압박이 나쁘지 않은 압박이에요. 그러면서 이쪽 가스멀티 돌리고 lurker lurker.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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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빨리. 자, 아이 마우스. 와, 컨트롤 개잘해. 근데 미쳤어. 뿐만 아니라 생산까지 잘한다. 못됐다 이거. 개 고수를 만났네. 아, 이건 뭐야. 이거 hatchery도 잘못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 뭐죠? 저거 방금 날라간 거? dropship이냐? 뭐 날라갔는데?
아, 일로 왔어. 아, 씨발. 아, 진짜 족같다. 아니, 왜 일로 왔어? 아, 씨. 소름이 끼치네. 아니, 씨. 여기 대비하고 저기로 오고 무슨 홍길동이요. 그만 때려, 씨. 망두 완만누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한 개 감사해요.
자, 일단은 상대방 압박을 계속 넣어주고 있고, 중요한 건 사실 추가 멀티인데, 상대방 이렇게 병력을 계속 주면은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늦어지거든요. 그래서 압박하는 것도 상대방이 적당히 상황 보면서 해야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vessel 숫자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상대 병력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태라서 할만합니다. 저는 할만해요. 그러니까 제가 막 엄청 막 불리해서 지금 찌끄레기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시절이 아니고 지금은 풀렸어요. 게임이 풀려가지고 할만해진 상황 같아요. 그래서 추가 사가스를 확보를 했고요. 언덕 올라가면서 들어갑니다. 못 가져와죠. 그러면 다크스웜만 있어도 못 가져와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여기서 이제 또 버티면 되는 거고, 버티고 있다. 결국 중요한 건 버티고 있고 상대방의 추가 멀티를 끊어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멀티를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 살짝 제가 뭐 타스타팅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 수도 있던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상대방을 좀 끌어보고 최대한 시간 좀 벌기 위해서 타스타팅 앞마당보다는 이제 가까운 위치로 또 멀티를 들어갔던 게 오히려 또 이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Scourge도 상대방이 SK테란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힘이 붙일 거예요. 이제 점점 멀티가 아마도 5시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울트라 업그레이드가 뭐 잘 돼 있는 게 아니라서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이거 막을 수 있어. 아이 씨발, 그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 아따 씨, 거시기하구만. 이건 좀 거시기한데 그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 거시기하네 진짜. 와씨, 그게 딱 업그레이드가 안 되냐. 이 멀티가 쟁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 멀티를 빨리 깨는 게 진짜 베스트거든. 그러니까 아예 못 가져가지도 못하게 하는 게 진짜 베스트인데, 일단 한번 해보죠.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폭풍적으로 몰아치면은 못 가져가는 상황이 결국 나오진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 못 가져가게 되면은 무조건 좋은 상황이 되는 거고. 그래서 러커도 쓰자. 여기는 있을 필요가 없다. 아씨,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 마음이 아프다. 어? 결국 막혔어요? 천천히 하자, 천천히. 어? 어, 뭐야. 상대방 되게 잘하고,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데, 아, 두 팔로 계속 끊기는 것도 아프다, 근데.
아따 씨. 씨배. 난전 개좋아하네. 상대방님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멀티예요. 테란의 멀티랑 저그 멀티랑 좀 달라요. 테란은 저거에 투자하는 게 좀 많은 거고, 저는 이 멀티 깨면은 상대방 이제 그 뒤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죠? 상대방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픈 지금 멀티인데요. 이거 날아가는 거. 자, 이건 상대방이 손해예요. 상대방. 저는 있거든요. 사가스 돌아갈 만한 데가 있고, 이거 여기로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아, 스커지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laughs> 스커지 사랑. I love 스커지. 스커지 so much. 자, 일단은 상대방 압박 계속하고 지금 말을 많이 못하는데, 자, 힘내서 하고 있습니다. 뭐지? <laughs> <clears throat> 요즘 late mechanic 빨리 들어가던데 좀 늦으신 듯? 스바 이티가 이런 클래스냐 얘들아? 부족한 점이 뭔지 알려줘야 되는 클래스. 자기의 문제점을 자기가 잘 아는구만. 스바 클래스 있어. 그리고 추가 멀티 좀 늦으신 듯. 예. 스바 진짜 취한다. 취한다 스바.
너무 공격적이어서 오히려 편했음. 예. 테란이 모아서 나오는 게 더 무서운데 소수 병력 전투만 하다 보니까. 스바. 조금만 기다려라. 스바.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laughs> 맞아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잠깐만. GG 타이밍 보소. <laughs> GG 타이밍 보소. 퍼멘트 먹기 전에 다가는 타이밍 보소 이거. 아씨. 아씨, 이상한 사람이네. 자, 그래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거 잘했는데 아까 말한 그 소수유님만 자꾸 나와가지고 맞게만 하면 내가 유리했어. 그래서 네, 이겼죠. 네. 어쨌든.